오늘 그 성도여 온전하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때 우리가 올 한 해 예수님 안에서 온전한 성도가 되어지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야고보서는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 또 예루살렘의 지도자였던 야고보의 편지입니다. 그러니까 야고보 사도가 성도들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완전한 교회라고 여겨지는 그 초대교회의 수장, 그 초대교회를 이끌었던 리더가 성도들을 향해서 또 교회를 향해서 보내는 편지입니다. 특별히 이 편지의 대상은 누구냐면 일 절에 보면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 유대교와 로마의 박해로 예루살렘의 교회는, 예루살렘 성도들은 예루살렘에 더 이상 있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어, 이것, 이것을 생각해 보시면 되는데요. 사도 바울이 박해자였을 때, 사울, 사울이 교회를 박해했을 때 스데반이 순교를 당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예수의 복음을 증거한다는 이유로 어, 순교를 당했습니다. 그리고 그 유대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옥에 가두고 죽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로마의 박해가 시작되어서 그 초대교회, 어, 예루살렘의 가장 완전한 교회라고 여겨졌던 그 예루살렘 성도들은 예루살렘에 더 이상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박해 때문에. 또 한 가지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예루살렘에 큰 기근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비가 한 방울도 오지 않아서 먹을 것이 더 이상 없는 땅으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박해가 이루어지고 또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임하기 시작하면서 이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했던 사람들이 전 세계로 흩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뭐 안디옥이라고 하는 곳에도 가고요. 또 소아시아 지방에도 가고요. 여러 곳에 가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포기하진 않았지만 그 초대교회를 그리워하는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초대교회를 그리워하는 마음으로 모여서 교회 공동체를 이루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지만 교회 공동체를 이루기는 했지만 과거에 그렇게 성령이 날마다 역사하셨던, 기도하면 병든 자가 고침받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또 경제적으로 내가 내 물건을 하나님을 위해서 바쳤는데도 불구하고 가난할 수 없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폭포수처럼 넘칠 때와는 다른 환경에서 신앙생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가운데서 자신의 집과 일터를 버리고 새로운 곳에 정착해야 했기 때문에 이들 가운데에는 수많은 위기가 따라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초대교회를 신앙의 터전을 잃고 삶의 터전을 잃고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시작을 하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곳에서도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 박해당하고 어려움 당하고 여러 가지 영적인 위기와 경제적인 위기와 삶의 위기를 겪고 있던 사람들을 향해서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해서 쓴 편지가 야고보서입니다. 그러니까 이 야고보서의 특징을 한마디로 생각해 보면 위로의 편지, 격려의 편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 우리가 읽은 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은 그 위로와 격려의 내용 가운데 세 가지 사도 야고보가 어떻게 이들을 격려하고 위로했는지에 대해서 처음으로 서론으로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세 가지의 내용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지금 겪고 있는 위기와 어려움들을 이 사도 야고보의 격려를 통해서 위로받고 또 사도 야고보의 권면의 말씀을 통해서 새롭게 결단하는 귀한 믿음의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사도 야고보가 이 야고보서를 통해서 전체적으로 하는 그 위로의 메시지는 무엇이었냐면 살아있는 믿음을 가지라고 하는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진짜 사도 야고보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무엇이냐면 위기로 신앙과 믿음을 포기한 자들, 예루살렘에서처럼 내 것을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눔을 하지 못하는 사람들, 초대교회에서는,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신앙생활을 잘했는데 새롭게 정착한 곳에서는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오늘 사도 야고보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하는 그 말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라고 하는 그 말씀을 실천하는 것이 우리에게 무엇보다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고 하는 것들을 너희가 알았고 경험했었고, 그리고 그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너희가 신앙생활을 했었다. 그 신앙생활을 회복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메시지가 야고보서 전반에 걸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내가 이런 믿음을 가졌는데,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했는데 라고 하는 것에서 머물지 말고 지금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했고 이웃을 사랑했던 그 믿음을 지금 행하라 라고 하는 것이 사도 야고보의 메시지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네가 지금 간 그곳, 초대교회와 같이 아는, 아는 그곳, 지금 예루살렘과 같지 않은 그곳을 예루살렘 교회처럼 만들어라 라고 하는 메시지가 야고보서 전반에 흐르는 메시지입니다. 그 가운데 오늘 본문 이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진짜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는가 라고 했을 때 그 첫 번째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그 첫 번째 원리가 무엇이었냐면 너희가 시험을 잘 참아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이 절 삼 절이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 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인내하라는 말씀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의 말씀에 보면 인내하라는 말씀이 그렇게 많아요. 오늘 이 절, 뭐 삼 절, 사 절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참으라, 인내하라, 견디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인내가 우리가 생각하는 인내와는 조금, 우리가 사, 알고 있는 상식적인 인내와는 조금 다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인내는 그냥 무작정 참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뭐 누가 때리면 그냥 맞아 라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어떤 시험의 위기가 오면 그 위기를 그냥 뭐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고 견뎌내 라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이 인내라고 하는 이 말씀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을 믿으며 기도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인내는 뭐예요? 참는 게 아니라 하나님 바라보고 기도하는 것이 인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를 갖고 있는데요. 풍랑으로 인해서 생명이 위태롭게 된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그 열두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가는데 풍랑으로 인해서 배가 좌초될 위험, 생명을 꺼져가는 위험에 처해 있었습니다. 이때 이들이 인내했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인내했냐면 그때 그들이 그 순간에 풍랑이 막 들이치는 그 순간에 풍랑과 싸우는 인내를 한 것이 아니라 그 풍랑을 견디면서 이들이 했던 일이 무엇이냐면 주무시고 계시는 예수님을 흔들어 깨우는 일을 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주무시고 있는 예수님을 흔들어 깨웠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주님께서 그 풍랑을 향하여 잠잠하라 명하셨고 그 풍랑이 잠잠케 되어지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을 기억하는 것, 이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 우리의 인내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 내가 지금 견딜 수 없는 위기를 겪고 있지만, 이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이 어려움을 하나님께 아뢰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를 이 고통으로부터 건져내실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갖는 것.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참 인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요, 이 야고보서 오 장 그 말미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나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어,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얻으리라. 아멘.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아멘. 왜 야고보서의 결론부에 이런 말씀이 있냐면 진짜 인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을 소망하며 내가 기도할 때 내 기도에 응답하실 것을 믿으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그 연단과 그, 그 시련과 어려움의 시간들을 인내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기도하라고, 기도하는 것이 진짜 인내라고 야고보 사도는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루살렘을 떠나서 지금 돈이 없어서 먹을 것이 없고 그 공동체를 세우고 싶지만 말씀을 가르칠 사도가 없고 거기에서 사랑을 실천하고 싶지만 부자들이 자기 그 부자가 된 그리스도인들이, 졸부인 그리스도인들이 자기의 것을 나누지 않고, 또 가난한 사람들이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그러니까 교회를 이루고 싶지만 교회가 이루어지지 않는 그런 상황 속에서 신앙을 포기하는 대신에, 믿음을 포기하는 대신에, 교회를 세우는 것을 포기하는 대신에 하나님, 여기에서도 그 예루살렘 교회와 같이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고 싶습니다라고 기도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참 인내요, 우리에게 필요한 참 자세다라고 야고보 사도가 이야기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위기의 시간이 찾아오고 어려움의 시간들이 찾아오면 우리 무엇을 해야 하냐면, 아, 힘들어, 어려울 것 같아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역사해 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이 그 위기를 극복하는 길임을 우리가 모두 기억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귀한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 오늘 본문에서 얘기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믿음을 실천하는 자세는 무엇인가? 우리가 성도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않는 거예요. 뭐, 어떤 사실을 잊지 않는 거예요? 성도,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않는 거예요. 구 절과 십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자, 말씀을 보세요. 낮은 형제는, 가난한 형제는 자기가 높다라고 하는 사실을 자랑하고, 뭔가 부자라고 하는 사람들은, 가, 가진 게 많은 사람들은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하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본질적인 의미가 무엇일까요? 예수 향남교회의 정갑신 목사님의 말씀이 오늘 저희와 저와 여러분에게 어, 교훈을 주는 줄 믿습니다. 정갑신 목사님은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를 두 가지로 정의합니다. 사실 창세기에 그렇게 정의가 내려져 있어요. 인간은요, 하나, 인간의 하나의 정의는 먼지입니다. 먼지. 인간의 존재는 먼지, 흙, 흙도 아니고 먼지로 지어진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 인간에 대한 또 다른 정의는 무엇이냐면, 창세기의 또 다른 정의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굉장히 상반된 정의가 우리 인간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먼지와 같이 아무것도 아닌 그런 존재이고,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하나님의 고귀한 자녀라고 우리를 규정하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때가 있고 또 먼지라고 하는 그 사실을 기억해야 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이 아니 사도 야고보가 얘기하는 그때가 바로 이런 거예요. 내가 나보다 잘나 보이는 사람을 보고 주눅이 들고 자존감이 떨어질 때면 내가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고귀한 자녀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만약에 내가 나보다 좀 못한 사람을 보고 교만한 마음이 들게 된다면 내가 흙, 먼지와 같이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에 우리의 삶에 위기가 닥치고 어려움이 닥칠 때 절망하지 않고 일어설 힘을 얻게 되고, 또한 모든 것이 잘 될 때 내 욕심, 내 배만 부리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따라 하나님이 주신 것을 잘 나누어 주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사실 초대교회에서는 모든 사람이 부유했습니다. 제가 모든 사람이 부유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성령께서 날마다 역사해 주시고 날마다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셨기 때문에 이들은 초대교회에서 늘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뿔뿔이 흩어져서 교회 공동체를 세우고 그리고 뿔뿔이 흩어져서 삶을 살아갈 때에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늘 충만한 성령의 역사가 조금씩 사그라들었고 믿음이 충만했던 사람이 갑자기 얻은 부로 말미암아 타락한 경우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돈이 너무 없어서 먹을 것이 없어서 좌절하고 낭망해서 예수님을 떠나간 사람들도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오늘 사도 야고보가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너희가 절망스러운 상황이 올 때 아무것도 할 수 없겠다고 생각할 때 하나님이 너의 기도를 들으시고 너의 믿음을 보시고 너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다라고 하는 사실들을 기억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네가 지금 아무것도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 인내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라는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또한 갑자기 얻은 부로 말미암아 아, 교만한 마음이 든다라고 생각한다면 그 부가, 그 물질이 너의 것이 아니라 너를 통해서 하실 일을 예비하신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임을 기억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아, 내가 아무것도 아닌데 이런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축복의 통로로 삼으시기 위해서 이 물질을 허락하셨구나라는 것들을 깨닫게 되고, 그래서 주어진 물질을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웃을 위해서 쓰게 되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그렇게 내가 성도임을 기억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때, 내가 성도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지금 그 땅에서 겪는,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이 고난과 어려움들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이, 하나님을 찾는 그 자리가 생기기 시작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먼지이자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신 빛과 소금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는 가뭄이 올 수도 있고, 우리를 통해서 삼 년 육 개월 동안의 가뭄을 해결하는 단비가 올 수도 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것이 야고보 사도가 이야기하는 말씀이에요. 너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갖고 있든지, 어떤 힘이 있든지, 어떤 능력이 있든지, 너희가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며, 너희가 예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 간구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를 이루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인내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성도임을 잊지 않는 자들의 특징을 오늘 야고보는 한마디로 온전함이라고 표현합니다. 온전함. 이 절 말씀에 보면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사 절 말씀에 보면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라고 온전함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온전히, 온전이라는 말은 텔레이오스라는 말인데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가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실 때 쓰인 단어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대속의 사명, 그 희생의 제물이 되셔서 우리의 모든 죄가를 다 담당하시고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실 때 텔레이오스, 다 이루었다, 온전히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성도들에게 오늘 야고보가 이야기하는 것은 너희가 위기 중에 믿음과 인내를 실천하며 그렇게 믿음의 기도로 기적을 일으키는 성도, 그 성도가 될 때, 그리고 그 성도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이 온전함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의 모든 죄를 지셨다라고 하는, 대신 대속하셨다라고 하는 그 십자가 사랑을 기억하는 것, 그리고 그 십자가 사랑을 모방하는 것이 우리의 온전함이다라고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십자가를 기억하고 십자가를 모방하는 삶을 살 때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병든 자가 구원받고 가뭄이 해갈되어지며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그 영역 가운데 임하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이를 기억하면서 오늘 삶의 위기와 어려움을 기억하는, 오늘 그 위기와 어려움을 극복하는 온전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비가 오게도 비가 오지 않게도 병든 자를 구원하게도 구원하지 못하게도 하는 그 믿음의 기도가 우리의 손에 주어졌고, 그 믿음의 기도를 우리가 주님 앞에 올릴 때 하늘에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며 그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그런 한 해가 되도록 우리를 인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 기억하면서 올 한 해를 온전한 성도가 되겠습니다. 인내하는 성도, 기도하는 성도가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임을 잊지 않는 성도가 되겠습니다. 라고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